시청에 앞서 드릴 말씀, 오늘 영상은 크로마키 이슈로 인해 노루와 시청자들이 하루 종일 전을 굽는 아주 많이 불편한 영상입니다. 반복되는 장면이 많아 불편하실 수 있으니 적당히 스킵하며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
엄마야? 그건 이제 영원히 꺼내면 안 되는 밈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맞다. 나 크로마키 안 올렸구나, 생각해보니까. 귀찮으니까 안 올릴게요. 올릴까? 크로마키 올릴까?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쓰는 거네. 아. 뭐지? 왜 저기 왜 뜨지? 덜 올렸나? 어? 왜, 왜 뜨지 이게?
형광등 백 개를 켜놓은 듯한 아우라.
아, 내가 형광등 이거 한번 갈았는데 너무 형광등이 너무 밝아서 그런가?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? 잠시만요. 캠 왼쪽 부분 좀 잘라낼까? 그럴까? 그게 낫겠다. 됐다. <clears throat> 편안. 어? 미션? 크로마키 위치 맞추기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성공. <laughs> 타이밍이, 타이밍이 좋으셨네요. 좀만 더? 좀만 더 잘라줘. 오. 이거를 정말 코딱지만큼만 잘라내기가 너무 빡세. 잠깐만요. 아이씨. 됐다. 됐나? 좀만 더? 진짜 한 틱? 됐나? 됐다. 완벽하쥬?
아,
한 틱만 더 자를까? 한 틱만 더 자를까? 잠깐만요. 아이씨, 이게 뭐가 이게 설정된 게 하도 많아가지고 한 틱 자르기가 존나 힘드네. 자, 오케이. 됐다. 자, 인정?
아,
왜, 왜, 왜? 뭐가 문제인데? 더 애매하게 나왔다고? 뭐, 뭐가 문제지? 나 안 보이는데? 됐죠? 됐지? 왜? 이거 그냥 밝아서 그런 거 아니야? 밝아서 선풍기에 흔들려서 그러는 거 아니야? 진짜 좀만 더? 기다려봐. 그럼 일단 미션 먹고 <laughs> 일단 시, 미션 시간이 없으니까 미션부터 먹고. 됐어? 아, 오케이. 이런 씨벌 미션 시간이 다 됐네?
미션 실.
미션 시간이 끝났네? 아, 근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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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경 쓰네. 이 태양권 이거. 이 위에 이걸 어떻게 없애야 되지? 잠깐만요. 아닌데 이걸 너무 저거 하면 안 되는데.
저 정도 후광이면 기도해도 되겠는데.
기도는 하지 마시고요. 이거 아씨 형광등을 바꿔야 되나? 이거 크로마키를 조금만 뒤로 보내볼게요. 잠깐만.
좀 낫나? 개꿀. 어쩔 수가 없네 이거. 더 심해졌네. 그러게. 그냥 형광등 문제인 듯. 그냥 좀만, 좀만 참고 보세요. 제가 어떻게 좀 이따가 이거 일단 테프 찍고 맞춰볼게요.
선 다시 생겼는데 잘라주세요.
아, 또 생겼어? 아, 뒤로 가가지고 선 생겼어? 이런 개같은. 그냥 불편하게 있어라. 나도 불편하니까. 여러분들만 편안할 순 없죠. 좀만 땡겨야겠, 땡겨봐야겠다. 빛반사를 좀 줄이니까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씨, 올라오니까 다시 커지는 거 보소. 빡치네. 아, 이거 방법 없나?
뭔가 전지전능해 보이고 좋네요.
아니, 유튜브에 근데 이런 거 있으면은 좀 보기 불편할 거 아니에요. 유튜브 영상 올릴 때마다 이런 거 있으면. 아, 형광등을 내일 좀 제가 좀 긴 걸로 해놨거든요. 좀 짧은 걸로 한번 바꿔봐야겠다. 이런 거.
베뎀프드 캐시템이라고 우기죠.
아니, 캐시템인 거는 좋은데 너, 너무 불편하잖아 이거. 우리야 그냥 웃, 웃고 떠들 수 있는데 저거 들어가면은 되게 불편할걸? 미시마도조 이런 데서 막 번쩍번쩍 할걸? 봐봐. 어딨냐? 아, 맵, 맵, 맵 찾고 있네. <laughs> 바보.
크로마키가 캐시템은 맞지?
음, 맞긴 하죠. 예. 저 근데 뭐냐, 사람들이 나 크로마키 산다고 해가지고 와 크로마키 사요 이랬는데 제가 캠을 잘 안 켜잖아요. 그래서 막 뜸성뜸성 캠을 켜니까 사람들이 솔직히 님 크로마키 산 거 후회하죠 이랬는데 저 후회 하나도 안 했어요. 왜냐면은 바깥에서 에어컨 바람 막이용으로 방, 방 차단용으로 썼었거든. 개꿀템. 이거 봐, 이런 맵에서 이러면은 존나 거슬린다고. 어, 이거 봐봐, 개 거슬린다고. 아우 불편해.
흰색빛 아래에 철권신 폴탄이 있습니다. 주의하세요.
일 점 육 기엔 아무 지장 없고 오히려 좋기도 함. 이 점 사장님 얼굴 자랑봄 삼 점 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갑자기 잘생겨져 버려서 잘 모르겠음.
그래? 그냥 냅둘까? 여러분들이 안 불편하시면은 뭐 냅둬도 상관은 없는데 내가 불편해서.
편집자님 저거 썸네일 말풍선으로 쓰죠.
뭘 말풍선으로 써요. <laughs> 커지지 마 이 새끼야. 왜 커져 씨 갑자기. 목소리 크게 하니까 왜 커져 씨. 뭔 말풍선으로 써요. 아, 저 개불편하네. 저 어떡하지? 형광등 다른 거 있나 한번 찾아보고 올까? 잠깐만, 바탕화면 가면 어떨까? 바탕화면에 나가면 어떨까? 아, 개불편한데? 졸라 불편한데 이거? 아, 어떡하지?
뭐 어떻게 없앨 수 없나? 왜 점점 펴지냐 이 좁아져라 씨. 이거 어떻게 없애지? 제 옛날에 그 방송실에서 할 때도 이랬거든요.
머리 위에 그거 구름인가요?
강약 조절이 대단하시네요. 예. 이 캐시템이에요, 캐시템. 그 메이플 스토리 같은 데서 후광 캐시 아이템 산 겁니다. 던파에도 이런 거 있지 않나? 아, 진짜 존나 불편하네 저거. 아니, 크로마키 산 의미가 없잖아. <laughs> 아, 자꾸 이상한 부분 깔지 마. 크로마키를 그냥 내려? 헐. 아유. 일단 내일 형광등 하나 사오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것 때문에 그러는구나. 아, 아까 옆에 왜 저거 생기나 했네. 내가 이거 모니터 바꿨잖아요. 근데 커브드라서 내가 약간 살짝 이쪽으로 놔뒀었거든? 그래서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하니까 여기가 덜 나와가지고 그게 잘렸는데, 내가 이제 바꾸고 나서 캠 위치가 안 잡혀가지고 저기가 저렇게 된 거구나. 그래, 왜 이렇게 불편한가 했다. 어? 잠깐만, 캠 위치 바꾸면은 괜찮아진 거 아니야, 그러면? 캠 위치 바꿨으면 괜찮아진 거 아님? 응, 개뿔. 돌아보기도 전부터 있네. <clears throat> 아우, 불편해. 내일 형광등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
머릿속에 야한 생각이 화면으로 구현되는 거 맞죠?
미친 소리 하지 마세요. 자, 그럼 이제 우리 뭐하지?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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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폴탄! 아야, 아, 아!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어, 별로 안 아프죠 이거? 아, 괜찮아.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저게 이기지?